아름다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찬양하니 참 좋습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높아지려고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대접받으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대화를 나누는 내용 가운데 누가 크냐, 누가 높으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대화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학교 가면 누가 일 등이냐, 누가 반장이냐, 누가 회장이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직장을 가면 누가 진급이 되어지느냐, 이 문제가 우리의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집니다. 교회에 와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장로가 되어지냐, 어떤 사람이 먼저 권사가 되어지고 집사로 쓰임받느냐, 이런 문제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시는 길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모함을 받아서 붙잡히게 될 거고, 그리고 결국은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서 능욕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인자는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셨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날에 우리 두 형제 중에 한 사람은 오른쪽에 앉혀주시고 우리 두 형제 중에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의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왕이 되시는 그때에 한 사람은 주님의 오른쪽, 한 사람은 주님의 왼쪽에 앉아서 주님을 보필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열 명의 제자들이 매우 분노하고 화를 냈다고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열 명의 제자들이 화를 낸 이유는 그들 또한 높아지고 싶은 욕망이 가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높아지기를 원한다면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기를 원한다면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대답, 어떻게 하면 큰 자가 될 수 있느냐, 어떤, 어떻게 하면 높은 사람이 될 수 있느냐에 대한 주님의 명쾌한 대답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큰 자가 되어질 수 있고 높은 자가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아주 명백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큰 자가 되려면, 다시 말하면 섬기는 자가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첫째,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려면 무엇보다 먼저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섬김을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건방지게 예수님을 섬기겠다고 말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의 섬김을 받아야만 우리가 섬김을 실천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의 발을 씻겨주신 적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냄새나고 더러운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때 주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제 발은 절대로 씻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제가 선생님께 발을 씻김을 당하겠습니까? 저는 발을 씻지 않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발을 씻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겁이 덜컥 나서 하는 말이, 그렇다면 주님, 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목욕을 시켜주십시오. 그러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미 한번 목욕한 사람은 다시 씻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목욕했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은혜로 죄사함 받았다고 하는 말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죄사함 받았어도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늘 죄를 짓습니다. 우리의 실수와 허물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목욕한 사람이라도 늘 발을 씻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주께서 먼저 말씀하실 때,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씻기지 않으면 너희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미를 잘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을 먼저 받지 않으면, 주님의 섬김을 받지 않으면 우린 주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되어야 되고, 먼저 주님의 섬김의 은혜를 경험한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주님의 섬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자격 없는 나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은혜에 대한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하나님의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찾아가기 전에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찾아오셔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이것이 바로 먼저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려면 먼저 우리가 주님의 섬김을 경험해야 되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용서를 경험해야만 그 은혜에 감격하고 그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도 섬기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의 고백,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섬김의 간증들이 먼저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려면 제자의 삶이 곧 섬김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삼 년 동안의 공생애 이 삶을 살아가실 때 주님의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지 몰라요. 어떤 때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실 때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려는 마을마다 사람들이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이 이제 너무나 피곤해서 좀 쉬어야 되겠다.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도 너무 피곤하지? 이제 좀 쉬는 삶을 살아라. 좀 쉬어라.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 이렇게 쉬려고 하는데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 주변으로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조차 확보할 수가 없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들끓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열두 살 먹은 어린 딸을 살리기 위해서 가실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애워싸 밀면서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주변에는 열두 명의 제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칠십여 무리가 있었고 오백여 무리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다고. 그래서 성경은 무리와 제자를 구별하고 있습니다. 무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 예수님을 통해서 떡도 좀 얻어먹고, 예수님을 통해서 건강도 좀 얻어먹고, 예수님을 통해서 좀 출세도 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 얻, 얻고 이득을 얻으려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 주변에 모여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자기에게 이득이 없다고 느껴지고 예수님을 통해 더 이상 얻어먹을 것이 없다고 느껴지면 가차없이 예수님을 떠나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입성하실 때 호산나를 외쳤던 수없이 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지금 구원하옵소서, 호산나 호산나 외쳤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호산나를 외쳤지. 그때 제자들은 뒤를 따라가면서 야, 이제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시는구나 착각, 착각할 정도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채 지나기 전에 예수님께 호산나 찬송을 외쳤던 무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성난 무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했는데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지 못하자 그들은 순식간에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여러분, 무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주변을 맴돌지만 고난이 찾아오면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환난이 찾아오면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예수님 배반하고 도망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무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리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같이 걸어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처럼 섬겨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무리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본받는 길이고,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예수님이 가신 길이 섬김의 길이고, 예수님이 가신 길이 희생의 길이라면 우리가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함이라고 아주 명백하게 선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삶을 내어주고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면서 죄 많은 인생들을 섬기길 원하셨던 그 마음, 그 모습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명백하게 기억하시면서 이 사순절 절기 동안에 예수님의 섬김을 가슴에 품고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섬기는 자를 높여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섬긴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번역하면 서비스입니다. 봉사한다는 뜻입니다. 이와 똑같은 어원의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디아코니아, 이 말은 봉사한다, 섬긴다는 말이고요. 디아코노스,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은 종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섬긴다라고 하는 말은 종의 자리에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의 자리에서 종의 마음을 가지고 종의 자세를 가지고 일하는 것을 가리켜서 섬긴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인 앞에서 내 생각을 주장할 수 없는 사람. 종은 주인 앞에서 내 지식을 자랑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 앞에서 내 경험을 내세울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주인이 무엇을 시켰는데, 주인이, 주인이 무엇을 명령하였는데, 주인님 제 생각에는요, 주인님 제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자면, 주님, 주인님 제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자면요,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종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을 진정한 의미에 섬긴다면 주님 앞에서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 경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 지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회의할 때만 되면, 목사님 제 생각에는요, 목사님 저희 경험을 가지고 얘기하자면요, 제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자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주님의 생각을 찾는 공동체가 되어야지 내 생각을 주장하고 내 경험을 이야기하고 내 지식을 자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인 앞에서 자기를 내세울 수 없는 사람. 그런데 섬긴다라고 하는 말과 종이라는 말의 헬라어 어원이 같습니다. 종이 되어야 섬길 수 있다는 말이에요. 종의 자리에서 종의 마음을 가져야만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종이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는 계절이 사순절 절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계절이 사순절 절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욕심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욕망이 있습니다. 탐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과 탐욕을 십자가에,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이 회복되도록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를 가리켜서 디아코노스, 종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자를 가리켜서도 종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번역했냐면 minister라고 번역했습니다. Minister라고 하는 말은 왕의 권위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섬기는 자가 왕입니다. 섬기는 자의 마음속에는 왕권이 허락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섬김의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거짓 없는 마음으로 섬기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섬기면서도 평화를 느낄 수 있고, 섬기면서도 그 세상 누구도 맛볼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왕적인 권세, 왕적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에 섬김의 능력을 여러분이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 주님이 우리를 귀히 여겨주시겠다고 말씀해요. 주님을 섬긴다는 게 뭐죠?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서비스를 드리죠? 주님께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섬길 수 있죠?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말을 가리켜서 worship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예배라는 말을 서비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즉, 예배는 하나님께 서비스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예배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시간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 예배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자리라고만 생각합니다. 틀리지 않는 말이지만 백 퍼센트 맞는 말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가 은혜를 받는 자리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 우리가 받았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자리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예배를 잘 드리면 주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겨주시고 성경은 높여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했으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예배 한번 드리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분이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께 우리가 서비스를 드리는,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매우 기뻐하시고 주님이 매우 즐거워하시는 시간이 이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는 일주일의 삶 속에서 삶 속에서 매일매일 은혜를 경험하시고 이 예배 시간은 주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주님을 진정으로 섬겨드리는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집사를 가리켜서 deacon이라고 말하는데 이 deacon이라고 하는 단어도 디아코노스, 종이라는 말, 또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단어에서 다 유래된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은 무엇이냐면 섬기는 것이 교회의 직분의 목적입니다. 권사가 되면 집사보다 높고 장로가 되면 권사보다 높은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이 섬기는 자리에 서는 것이 직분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속장 인도자 이렇게 부르지만 제가 지금은 저보다 후배 목사님인데 벌써 하나님 나라에 가신 제 후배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 후배 목사님이 예수마을교회를 개척하시고 예수마을교회를 섬기셨는데 그 목사님은 예수마을교회 이름도 예수마을교회라고 정해서 그런지 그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 우리말로 말하면 속회죠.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도 어, 무슨 마을, 무슨 마을, 무슨 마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를 들면 뭐 사랑마을 또는 뭐 희락마을, 그 다음에 뭐 자비마을, 뭐 이런 식으로 마을 이름으로 속회를 편성을 했어요. 그리고 속장 인도자, 속, 그 속의 인도자를 가리켜서 뭐라고 했냐면 머슴이라고 불렀습니다. 머슴. 그래서 인도자 모임이 있습니다. 그러면 머슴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 고백이 그래요. 명칭을 머슴이라 붙이니까 진짜 머슴 노릇을 하더라는 거예요.
명칭을 뭐 속장, 이 장자를 붙여놓으니까 군림하려고 그러고 지시하려고 하는데 이름을 머슴이라고 붙여놓으니까 진짜 머슴 노릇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 선배 목사들, 우리 동료 목사들을 만나기만 하면 목사님 속회가 되려면요, 속장 이름부터 바꿔야 합니다. 머슴으로 이름 고쳐놓으면 머슴 노릇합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하고 있어요. 정말 머슴이라고 붙이니까 자기의 정체성이 섬기는 거다. 속도원들을 어떻게든지 섬겨주고 우리 속도원들의 가정을 어떻게든지 섬기는 게 내 사명이라고 생각한다. 여러분, 목사의 직임이 뭡니까? 섬기는 것이 목사의 직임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정말 존귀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을 잘 섬길 수 있을까? 주님, 나는 이들을 섬기기에 너무 부족합니다. 이들을 잘 섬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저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장로님들의 고백도, 주님, 부족한 제가 어떻게 하면 이들을 더 잘 섬길 수 있습니까? 섬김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기도하는 장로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은 예수를 닮아가는 절기 있고 섬김을 훈련하는 절기. 오늘 설교 다 잊어버려도 좋아요. 섬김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만 가슴에 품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누구를 섬겨야 되나? 내가 어떻게 주님을 더, 더 잘 섬기지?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성도들을 더 잘 섬기지? 어떻게 하면 내가 내 남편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아내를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다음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했냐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를 섬겼으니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라 그랬어요. 여러분, 서로 섬겨야 돼요. 누가 먼저고 누가 나중이라고 얘기할 것 없이 서로 섬겨야 돼요. 서로 섬기는 마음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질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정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을 우리가 정말 뽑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인간에게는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고 탐욕이 있지만 자기 욕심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자기 탐욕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정말 국민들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우리가 뽑을 수 있기를 완전 간절히 원하고 그런 지도자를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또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섬김의 계절입니다. 섬김을 실천하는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